그만 먹어, 뚱보야.
뭐라고? 땅콩 말한 게.
뭐 땅콩? 그냥 확 로우킥으로 절름발이 만들어줄까?
아, 아니. 미안. 뉴스 시작한다. <laughs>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기 혐의 용의자로 수배된 A씨가 석 달 만에 경찰에 검거되었습니다. A씨는 불법 체류자 신분으로 지난 3월 지인을 상대로 10억 원의 사기를 친 바가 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벙어리, 절름발이, 뚱보, 땅콩 등 신체를 비하하는 단어들을 심심찮게 사용하고 혼혈, 동포, 수도권 등의 단어들 또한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장애에 대한 우리 사회 인식이 많이 나아짐에 따라 법령에 포함된 신체 및 장애에 대한 차별 용어들은 많은 개선이 이루어졌지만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또 그 밖에 인종, 국적, 지역에 따른 차별 언어들도 엄연히 존재하는데요. 사회적 편견이나 인식의 부족으로 여전히 사용되고 있는 이런 용어들은 반드시 개선이 필요합니다. 이런 차별 용어들 이렇게 바꾸면 어떨까요? 신체 및 장애 차별 용어가 여전히 법령에 사용되는 경우 이는 개선 여부를 검토할 사항이 아니라 절대적으로 개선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맹인은 시각장애인으로, 농아자, 농자, 아자는 청각언어장애인, 청각장애인으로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인종, 지역, 국적에 따른 차별 언어도 법령에 사용되어서는 안 되겠죠. 특정 인종을 비하하거나 자국 중심적 사고, 특정 지역을 차별하는 표현들은 개선이 필요할 것입니다. 혼혈은 순수성을 전제로 하는 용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순수한 피라는 개념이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혼혈 역시 존재할 수 없는 언어입니다. 즉, 이 용어는 차별을 넘어 혐오의 표현이라는 점에서 사라져야 할 언어적 표현이라고 할 것입니다. 수도권은 특정 지역의 구분을 위한 용어이면서 지방과 대비하여 특권적 지위를 부여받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성이 인정됩니다. 불법 체류자의 경우 다른 나라에 불법으로 머물러 있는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체류기간이 지난 외국인의 체류는 법의 위반이기는 하지만 그 자체로 불법의 이미지를 부여하는 것은 외국인에 대한 부정적 이미지를 고착화할 수 있으므로 미등록 체류자로 바꾸어 부르는 것이 적절합니다. 법률 속 차별 언어, 더 자세한 내용은 한국법제연구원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